그리고 날 끝을 이제 또 한번 봐주셔야 돼요. 날 끝이. 어떤 분들은 날 끝이, 아, 나는 좀 뾰족한 가위가 좋아. 난 좀 뭉뚱한 가위가 좋아. 나는 보통 이런 거 선호하는데, <clears throat> 포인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뾰족하면은 조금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또 할 수 있어서 좋아하시고, 블런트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파고 있는 가위를 좋아하실 거고, 그걸 이제 또 적당하게 같이 쓸 수 있는 가위를 또 찾는 분도 계시고, 전체적인 테크닉을 할 수 있는 가위가 있고, 그래서 가위마다 이렇게 여러 종류의 기능이 있어요. 정말 안 밀리게 블런트 컷이 있느냐, 세심하게 포인트나 테크닉 컷이 있느냐, 또 이렇게 slicing 가위처럼 좀 질감 처리 가위가 있느냐, 이렇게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미용인들은 밀리지 않는 블런트 가위는 다 한두 개씩 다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날 끝이 너무 뾰족하면은요, 이제 한 번, 두 번 AS 해버리면은 그 다음부터 힘이 없어요. 처음에는 좋은데. 그리고 너무 뭉뚱한 가위는 어떤 경우에 약간 둔탁한 그런 느낌이 날 수는 있지만은 AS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이제 보통 이제 적당한 가위가 나을 수 있겠습니다. 적당한 가위가. 근데 이제 AS를 이 가위가 한 몇 번 할 수 있을까요? AS? 예, AS 잘 많이 못 쓰세요. 예. 보통 이제 두세 번, 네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렇게도 하십니다. 예. 그럼 가위는 이렇게 사실 소모품입니다. 소모품인데 이 가위를 이제 5년, 10년, 20년, 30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데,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리를 하면서 좀 더 잘 사용할 수가 있고, 조금 이따가 제가 관리 노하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면은 좀 더 좋은 가위를 고를 수 있는데, 이제 가위를 이제 조금씩 또 구매를 해 보시면서 사용을 해 보시면서 이제 가위에 대해서 조금씩 이제 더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예. 또 좋은 가위 고르는 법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 브랜드는 뭐예요?
브랜드는요.
네.
늦게 오셔가지고, 늦게 오셔서, 가위쟁이 미스터조라고, 대구에는 제가 공장이 있습니다. 유일하게 직접 만든 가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부엉이 성시저스라고 해서 지금 미용인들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예. 제가 이제 주력하는 것은 이제 가성비로 이렇게 많이 보내드립니다.
좋은 가위는 가성비가 좋아야 되겠죠. 이 가위가 예를 들어서 50만원 정도의 값어치인데 이거를 20만원에 살 수 있으면 아주 행복하게 구매하시는 거겠죠. 50만원 제품인데 20만원으로 구매해서 50만원 이상의 성능을 발휘한다면 이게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다. 근데 어떤 가위는 7, 80만원에 샀는데 그냥 가격은 비싼데 내가 써보니까 그냥 3, 40만원짜리하고 큰 차이가 없다. 이럴 때는 그 고가 가위에 대해서 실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가위는 이제 내 손에 맞고 나한테 잘, 현재 나에게 잘 맞는 가위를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트했을 때 그 느낌은 본인이 잘 느끼셔야 되겠죠. 그걸 잘 모르시면은 이제 선배 디자이너분께 이렇게 한번 조언을 받아서 이렇게 또 구매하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좋은 가위에 대해서, 가위 고르는 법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이해가 되셨나요?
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